트롯 뮤직 어워즈 이천이십사 이 경연대회는 참가자들에게 그들의 재능을 널리 알릴 수 있는 독특한 기회를 제공하며 승리는 그들의 명성을 한층 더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최근에는 특히 이 대회가 한국과의 최고 가수들의 격돌로 인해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경연의 첫 번째 라운드에서 한국의 신예 가수 송가인은 애 가수 아이코에게 아쉽게 패배하였습니다. 이 패배는 관중들 사이에서 실망감을 조성했지만 패배가 반드시 부정적인 결과만을 낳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가수들에게 자신들의 약점을 파악하고 그에 따라 개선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송가인은 패배 후 금방 자신을 추스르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녀는 더욱 열심히 연습에 몰두하며 자신의 나라와 팬들에게 자부심을 선사하겠다는 각오를 새롭게 다졌습니다. 심사위원 중 한 명인 윤순애 경은 송가인의 패배가 그녀의 재능이나 목소리의 한계 때문이 아니라 보다 안전한 곡 선택에서 비롯된 것임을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피드백은 송가인이 자신의 잠재력을 완전히 발휘하지 못한 측면을 드러내며 그녀에게 더욱 개선할 여지를 제공했습니다. 심사위원들과 선배 가수들은 송가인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며 그녀에 대한 믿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들의 지지와 격려는 송가인이 경연대회에서 발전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하였으며 그 결과 그녀는 다음 라운드에서 놀라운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이 승리는 그녀의 능력에 대한 자신감을 강화시켰고 미래에 어떤 일이 펼쳐질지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이후 송가인은 끊임없이 자신의 기량을 연마하며 더욱 깊이 있는 퍼포먼스를 준비했습니다. 그녀는 성공적인 경연을 위해 뛰어난 목소리뿐만 아니라 퍼포먼스에 대한 자신감과 창의성도 필수적임을 깨달았습니다. 동료들과 팬들로부터 받는 격려와 지원은 그녀에게 중요한 힘이 되었으며 그녀가 어려움을 극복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데 강력한 동기를 제공했습니다.